STI CMCP525 트랜스미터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 transmitter 같은 경우에는 전압 출력을 내보내는 IEPE, ICP 센서를 연결하게 되면 이 전류 출력을 만들어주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XDCR 이 인풋 쪽에는 전압 출력을 가진 IEPE, ICP 타입의 13M131 진동 가속도 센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도값은 약 100mV per G입니다. 그리고 이 4에서 20mA 계측은 멀티미터를 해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밀리암페어 DC 세팅, 그리고 케이블 배선은 이와 같이 암페어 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진동이 없기 때문에 4mA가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 교정기에서 진동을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정기에서 진동을 발생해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전류 출력을 얻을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현재 0.05G의 진동이고, 이때 전류 측정값은 한 4.05mA가 측정되고 있습니다. 그럼 진폭을 순차적으로 올려서 어떻게 전류 출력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0.2, 0.3, 0.4, 0.5G일 경우에 약 한 4.8 mA 출력. 참고로 이 transmitter 같은 경우는 처음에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 0에서 10G 출력을 가지는 세팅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0G일 경우에는 4mA, 그리고 10G의 진동이 계측이 되게 되면 20mA 출력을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현재 0.75G 진동이고 이때는 약 한 5.13mA가 출력되고 있습니다. 올려서 1G 진동일 때는 5.52mA. 네, 지금 현재 5G의 진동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5G로 도달하게 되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류값을. 네, 약 5G가 도달했고 이때는 전류값이 11.7 얼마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10G까지 개척하는 세팅하는 값을 가진 transmitter이기 때문에 그러면 조금씩 올려서 10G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8.5G, 네, reference 값이 이제 8.5G가 오면 출력되는 전류값을 보겠습니다.
네, 약 한 8.5G 정도가 출력됐고 이때는 한 17mA 정도가 출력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10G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제 10G까지 진동을 만들었고 그 reference 값이 10G 정도까지 오는지 보겠습니다. 이제 reference 값이 약 한 10G 정도가 되었고 이때 약 한 20mA가 제대로 출력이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오차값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 한 20mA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진동을 낮춰서 전류 출력이 낮아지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동이 낮아지면 전류 출력도 함께 낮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와 같이 전압 출력 센서를 전류 출력으로 만들어주는 CMCP525 트랜스미터의 작동 테스트를 해봤습니다.